영남대학교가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교육 편제를 새롭게 개편합니다. 이번 개편은 역대 최대 규모의 학사구조 개혁으로 기존 산업시대에 맞춰진 학업분류 체계를 탈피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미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취지로 진행되었습니다. 단과대학 통합 및 신설을 통해 열여섯 개 대학에서 열다섯 개 대학으로 개편되었습니다. 먼저 명칭이 변경되는 대학입니다. 문과대학은 학문 계열에 따라 언어와 문학, 인문학 계열에 해당하는 학부로 구성해 개편되고 인문대학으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자율전공학부가 소속되어 있는 기초교육대학은 천마학부대학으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문이과 통합수능 등 융복합형 인재의 사회적 수요에 따라 자유전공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대학이 한 대학으로 통합되거나 통합되어 신설된 대학입니다. 상경대학과 경영대학은 경영대학으로 통합됩니다. 학생과 사회 수요에 맞춰 경영, 경제 분야의 융복합 교육을 촉진하고 산업경영학과를 신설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문과대학에서 사회과학 계열에 해당하는 심리학과, 사회학과, 언론정보학과와 정치행정대학 소속의 정치외교학과, 행정학과, 경찰행정학과, 군사학과가 통합되어 사회과학대학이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 미술대학과 음악대학이 통합되어 예술대학으로 신설됩니다. 이를 통해 예술 분야의 융복합 교육을 촉진할 계획입니다. 기존에 존재했던 대학이 통합된 것이 아니라 아예 새롭게 신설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대학과 글로벌 인재대학입니다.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관련 기술 역량을 증진하는 데 집중하며 미래산업 관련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와 소프트웨어 보안 전문가 양성을 위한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를 신설할 예정입니다. 글로벌 인재대학은 국제적 수준과 요구에 부합하는 교육과정과 인프라를 구축하여 해외의 우수 인재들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으로 신설됩니다. 문과대학 소속의 중국언어문화학과와 정치행정대학 소속의 새마을국제개발학과가 글로벌 인재대학으로 편입되고 글로벌 교육학부, 글로벌 통번역학부, 글로벌 비즈니스학과 등이 신설됩니다. 이렇듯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교육 편제가 과감히 개편되는 데 있어 이와 관련해 학우들의 의견은 어떨지 저희 UBS가 취재해보았습니다.
네, 최근에 교수님한테 그 듣게 됐어요. 그 다른 대학교들은 다 음악이랑 미술이랑 다 따로 듣는데 굳이 합치면은 좀 살짝 미술 미대라는 살짝 느낌이 약해지지 않나 싶어서 안 좋게 생각합니다, 살짝.
제가 알기론 다른 대학교 미디어 관련 학과들은 사회과학대에 소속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학과는 안 그래서 좀 의아했거든요. 근데 사회의 변화에 맞춰서 변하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적용될 새로워진 학사구조, 앞으로 영남대학교 미래인재 양성의 발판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UBS 뉴스 최정인입니다.